네, 안녕하세요. 단타남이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9월 10일 화요일 오후 2시 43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바로 실시간 수익률부터 공개하면서 시작할게요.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9월 9일 바로 어제였죠. 단타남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아카시 네트워크, 이번에도 당연히 단기급등 쏘면서 6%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어제 아카시 네트워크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급등 앞둔 코인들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저와 함께 수익 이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돈 절대 안 받으니까 딱 채널의 구독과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종목은 바로 블러입니다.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면 단기 폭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말고 잘 따라오세요. 자, 4시간 봉으로 블러 차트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편하게 가로줄을 두 개 그어드렸습니다. 바로 이 가로줄은 많은 매물대가 반복적으로 쌓여있는 주요 저항대와 주요 지지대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이 가로줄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준 모습인데요. 9월 4일경 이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 지지가 깨지는 듯 했지만 곧바로 많은 매수 거래량이 뒷받침되면서 현재는 장기 이평선을 완벽하게 돌파해 주었습니다. 심지어 최근 며칠간 돌파하지 못했던 바로 이 200일선을 돌파했다는 것은 그만큼 이 블러의 단기 상승 추세가 매우 강하다는 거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제가 추세선을 그려드린 대로 서서히 저점을 올려주는 흐름이 이미 시작되었어요. 즉 지금의 상황은 상승의 연료가 되어줄 양봉 거래량이 많이 쌓여 주었고 추세선 지지에 따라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면서 200일선까지 완벽하게 돌파해준 겁니다. 그리고 상방으로 대략 275원 부근까지는 유의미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시원한 슈팅이 나와줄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최근 올려드린 영상에서 잡아드린 알파쿼크, 에이브, 수이, 아카시 네트워크 전부 꾸준히 상승 나와주고 있죠. 바로 이러한 급등 코인들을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단타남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 들어오실 수 있고요. 당연히 100% 완벽하게 무료입니다. 그러니 편하게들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시기 바라고요. 돈 한 푼 받지 않는 만큼 구독 버튼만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